귀걸이 파편 1600개. 1600개면은 266회. 266회 가능합니다. 몽크 1-5, 라마, 케라 등등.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를 해드릴게요. 1, 1, 2, 1이랑 2, 4, 5, 5 하나 떴습니다. 5. 아, 1이랑 2가 진짜 많이 뜨죠? 4, 5! 5 하나 떴어요. 5. 5 두 개째. 5 두 개 좋습니다. 지금 400개 까서 5 두 개 떴어요. <laughs> 아, 3까지는 자주 뜨는데 지금. 어? 아, 공간이 꽉 찼어. 자, 이 중에서 그래도 4 이상은 한번 봐볼 필요 있겠지? 3부터 볼게요. 3. 커렐. 질럿 크리비. 질럿 크리비. 4인데 그나마도 나눠서 나왔어요. 도사 3랭크. 도사 <laughs> 지능 140에 도사 3랭크? 아, 얘 좀 아쉽다. 차라리 도사 1짜리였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한데. 자, 5짜리입니다. 5. 플래처 1. 힘민정. 플래처 1. 잠깐만. 플래처? 플래처 1? 플래처 1 힘민. 플래처 1 힘민입니다. 5레벨짜리. 일단은 킵. 템플러 3-4 체력. <laughs> 템플러 3? 템플러 3? 템플러 체력은 또 의미가 있는데 잘 모르겠으니 일단. 이어서 5짜리 두 개 뜬 5짜리 중에 하나. 룬케 지능 50 룬케 2랭크 5레벨. 룬케 2랭크면은 파괴 룬이랑 도래 룬이죠. 자, 브금을 좀 바꿔야 되겠어. 5! 5 하나. 4 4 4 4. 좀 빨리 까니까 잘 나오는데?
5! 5 두 개째. 5 두 개째. 좋습니다. 4 5! 5 세 개째. 5 세 개째. 5 네 개째. 5 네 개째. 아, 이거 한 막 7, 8 이런 것도 하나 뜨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기어 스코어도 중요하거든. 아, 4. 4까지는 잘 뜹니다, 지금. 오, 6! 6! 6! 자, 300개 남았습니다. 지금 한 약 52개, 52개 더 까면 돼요. 52개. 4. 아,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하나만 더 나오면 좋은데, 하나만. 하나만. 5! 5 하나 더 나왔어요. 5. 5 좋아요. 진짜 하나만. <laughs> 진짜 하나만 더. 아, 2개. 마지막. 아! 자, 아쉽게도 이제 10 귀걸이는 나오지 않았지만 5짜리가 좀 많이 떴어요. 그래서 과연 자물쇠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것은 얼마나 될지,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5짜리 케라 2랭크. 아, 진짜. 아, 케라 2랭크 뭐야. 아, 씨. 심지어 힘체 케라 2랭크. 아, 진짜 최악이다. 자, 쓰레기 떴고요. 하카펠 3랭크 4레벨. 하카펠 3랭크? 하카펠 3랭크? 써봄직 할지도? 세퍼. 랑다와 소마터지 2. 아유, 4밖에 없는 저것도 살뜰하게 나눠서 가졌네요. 산포. 산포 4레벨. 자, 이어서 5짜리 하나. 아! 아, 사두 크립이, 아, 이거 나눠서 나오냐, 이게. 아, 차라리 하나로 몰빵이 돼야지, 이거. 지능 체력은 잘 떴는데. 아, 이게 나눠서 나오네, 5짜리가. 표시해놓을게요. 표시 헷갈리니까. 자, 4레벨, 루차. 지능 루차도르.
자, 5짜리, 5짜리. 아! 아니! 메트로스 메르겐 뭐야? <laughs> 아니, 메트로스 메르겐, 아. 아, 메트로스 메르겐, 씨. 진짜 이러기야? 진짜 이렇게 안 뜨나, 진짜? 자, 5짜리 하나 더 있습니다, 5짜리. 소마 3랭크. <laughs> 브레인이죠, 브레인. 헤더풀. 자, 6짜리 있습니다, 6짜리. 풀닥 인퀴 42. 아, 풀닥 인퀴 42. 채플린 2-4. 아, 섀도우맨서 세이지. 아니, 5등급인데 이게 자꾸 나눠서 뜨네. 아, 끝인가? 자, 하지만 만회할 기회가 한번 있다. 만회할 기회가 한번 있다. 여신의 축복 뽑기. 이거 10개짜리 딱 한 번 돌리면 되는 거죠? 10개짜리 한 번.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기회, 트호. 가자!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